영통 베이비 하우스.
자, 줄즈 허브플러스 폴딩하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트 각도 조절 버튼을 통해서 핸들 쪽으로 최대한 각도를 세워주세요. 자, 각도를 세우게 되면 최대한 오는 위치가 지금 이 위치인데요. 여기까지만 오더라도 충분합니다. 좀 이따 핸들이 접어지면서 같이 접어지게 될 거고요. 핸들 양쪽 측면에 방아쇠처럼 생긴 레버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레버 위쪽으로, 레버 천장 쪽으로 버튼이 있는데요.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서 당겨주셔야 합니다. 검지 옆에 부분으로 버튼을 눌러주시고 레버를 당겨주시면 핸들이 밑으로 내려가게 되고, 내려가면서 시트가 조금 더 마저 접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뒤쪽에 드러난 프레임을 들어 올려주시면 폴딩 된 모습 볼 수가 있고요. 별도의 락이 있지 않기 때문에 unfolding 같은 경우는 핸들 프레임을 그냥 들어 올려주시면 이렇게 유모차가 펼쳐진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. 앞보기 폴딩 보여드릴 텐데요. 먼저 방향 전환하는 양대면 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. 시트를 아까 접듯이 90도까지 위치해 주시면 엉덩이 부분 시트를 들어 올릴 수 있게 됩니다. 저절로 힘을 주시면 들어 올려지게 되고요. 시트 올리게 되면 엉덩이 시트 뒷부분에 이렇게 레버가 하나 위치해 있습니다. 이 레버를 잡아당기게 되면은 시트가 빠지게 됩니다. 그대로 반대쪽으로 놔주시면 앞보기로 변경이 되었고요. 앞보기 폴딩 시에는 이 시트 각도를 핸들 높이까지 핸들과 나란히 되는 느낌으로 위치해 준 다음 그대로 레버 작동해 주시면 이렇게 시트가 접어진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대로 유모차 프레임 들어 올려주시면 줄즈 허브플러스 폴딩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.